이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성령의 임재를 받았지만 사람들이 두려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종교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율법에 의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뒤에 부활하셨지만 세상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을 핍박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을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는 것으로 이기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세상 속에서 두려움을 어떻게 이겨내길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성전에 모여야 됩니다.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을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것은 결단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2000년 전 초대 공동체가 했던 것처럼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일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을 내면 됩니다. 오늘 우리는 마음을 정하면 됩니다. 나의 걸음과 방향을 오직 주님께 맡기고 내 주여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라고 결단하며 나아가면 됩니다. 이 새벽 오직 주의 말씀 안에 새롭게 결단하시며 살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